환자분들 중에서 원장님께서 보시고 안 해도 되겠다 싶으면 수술을 안 해도 괜찮은데요, 이런 표현을 하시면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결국 성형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거죠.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성형을 권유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 얼굴로 인생을 그냥 아름답게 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난 얼굴 성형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 성형을 하지 마세요. 그 얼굴 자체가 나의 스트레스로, 어, 존재한다면 그때는 상담을 하시는 게 필요하죠. 그리고 본인이 아, 나는 어떤 모습이 너무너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도 상담을 하시면 되죠. 그런 게 아니라 원장님 저 이거 할까요 말까요? 뭐 이런 얘기가 있죠. 할까 말까 생각될 때는 젊은 사람들은 해보라고, 도전해보라고 하지만 성형은 반대입니다. 할까 말까 고민되면 도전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